기독교대한성결교회가 최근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도 백십사 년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. 어떠한 내용이 다뤄졌는지 김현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전신소독기와 열 감지기 설치, 예약제 좌석은 기본 방역수칙입니다. 총회 참석을 위해 방역 마스크와 안면대, 위생장갑까지 착용했습니다. 이렇듯 감염 예방 수칙을 철저히 지킨 가운데서도 평소 이 일에서 삼 일 진행되던 일정을 크게 단축해 하루 만에 총회를 진행했습니다. 나부터 성결, 우리부터 평화를 주제로 열린 이날 총회에서는 한기채 부총회장이 총회장으로 추대됐습니다. 한기채 신임 총회장은 임기 중 교회 재활성화에 집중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.
교회를 개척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세운 교회를 revitalization, 불타오르게, 다시 불타오르게 만드는 겁니다. 왜냐하면 교회들이 많이 침체돼 있고 또 목회자들이 의욕을 좀 잃어버린 경향이 많아요. 그 열심히 하는 분들에게는 기회가 온다는 거.
이를 위해 국내 선교위원회와 목회 코칭을 담당하는 교회진흥원과 함께 가능성이 있는 목회자와 교회를 공개 선정해 필요를 맞춤 지원할 계획입니다. 가장 큰 관심사였던 총회본부 재건축은 일 년간 연구를 연장하기로 했습니다. 그러나 총회본부 재건축 승인 및 위원회 구성은 부결됐습니다. 성결교회 역사박물관을 건립하고 교단 교리문답집을 발행해 교단의 역사와 정체성을 보다 분명히 하기로 했습니다.
오늘 현 시대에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 고백서와 교리문답집을 만드는 것을 우리의 정체성 확립에 신학적인 또 신학을 정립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현 시대에 우리가 신앙을 고백하는 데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서울신대 신입생부터 각 학년 서른다섯 명을 선발해 홀리클럽을 구성해 영성훈련을 실시하는 등 교단의 꿈나무를 심는 일에도 주력할 방침입니다. 한기채 신임 총회장은 임기 중 생명 살리기에 앞장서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.
우리 사회가 너무 생명력이 약화돼가지고 생명의 이, 그, 이 망이 마치 인간의 그 면역력이 약화되면 병이 막 들어오는 것처럼, 그래서 이런 사고, 이런 이 어려운 일이 끊이지 않고 일어나는 거다. 이걸 다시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는 생명력을 복원해내야 되는데, 그래서 어느 분야에서든지 좀 평화를 만드는데 우리가 좀 앞장서는 그런 운동들을 다른 교단들, 교회들과 함께 해나가면서 좀 사회에 좀 우리가 더 책임 있는 교회들로 서는.
씨지엔투데이 김현정입니다.